이 기술자들이 하는 업무는 무엇입니까? 기술을 가지고 우리 사회, 우리 우주, 인류, 공공사회에 기여해 나가는 것이죠. 기술자의 업무는. 그 업무 수행의 판단 기준은 내가 소속해 있는 그런 기업, 조직, 회사가 소속되어 있는 사회의 그 참다운 행복을 추진하는 것이 기술자의 업무 수행의 어떤 지침이죠. 오늘 기술자 윤리에 관련된 담론을 나누고 있습니다만, 기술자 윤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현대 산업사회에서 기술자의 윤리가 소속된 조직이나 기업의 의사결정과 괴리가 있을 때 그 결과가 어떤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기술자는 스스로 기술자로서 사회적 책임을 가지고 윤리적으로 대응하면서 다양한 각도에서 사물을 봐야 된다 하는 것이 우리 기술자 윤리의 기준이 되겠습니다. 우리 건설 기술자의 윤리 교육의 그런 목표에 대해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기술자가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의견이 불일치할 때 가장 어떤 판단을 하기가 어렵죠. 의견이 불일치할 때. 그리고 같은 개인들 간에 생각하는 윤리, 의식이 또 일치하지 않을 때, 판단하기 애매한 그런 성질들, 이럴 때 어떤 고도의 윤리의식을 발휘하는 능력을 키워주는 것이 우리 공학 윤리의 교육의 목표일 겁니다. 고등교육에 있어서 윤리교육의 목적을 이렇게 보고서를 이렇게 봤습니다만, 도덕적 상상력을 자극한다. 윤리 문제의 인식을 제기한다. 분석 능력을 개발한다. 책임감을, 의식을 확산한다. 견해의 차이나 애매함에 대한 관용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이 고등교육에 있어서 윤리교육의 목적입니다. 우리가 공학 윤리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만 공학윤리교육 목표에 포함되어야 하는 사항들, 가장 간추려 보면 우리 윤리적인 감각을 증대하는 것이죠. 나름대로 충분한 판단 기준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판단을 명확하게 하고 행동으로 실천할 줄 알아야 한다. 감각을 증대시키고 충분한 판단 기준을 가지고 판단을 명확히 하면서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이 공학 전공자들의 공학윤리의 교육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